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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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아잉. 안녕하세요, 쭈발아잉입니다. 점령전 시작하겠습니다.
풍두루와 불피닉 같이 있어서 브렐레 썼습니다.
잡았죠?
아, 이게 안 죽네? 지금 둘째 해적이 없어서 브렐레도 그냥 공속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에 공속을 끼고 있어서 딜이 부족했습니다. 차라리 한 턴을 쉴 걸 그랬습니다. 그건 그렇고 오라에 맞들려 버려가지고 실레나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턴 순서 고려해서 공속 리더 없이 불사제 두고 물쌍둥이 썼습니다. 불부메랑이 아직 의지작이 아니어서 광역 해제 있으면서 의지 끼고 있는 풍악을 넣었고 속성 조합상 불쌍둥이 넣었습니다. 물쌍둥이와 불사제를 써버려서 그냥 예전에 들어가던 덱으로 들어왔습니다. 불닭 폭주로 비팩핀이나 비카우걸만 안 죽으면 이깁니다.
내가 바로 정의다.
내가 바로 정의다.
불닭 때문에 풍팡이 넣었고 확정kill 내기 위해서 물팬더 넣었고 힐러로 브라프 넣었습니다. 방덱에 반각이 없어서 질 거라 생각 안 했습니다. 풍두루와 불닭이 같이 있어서 브리프 꺼냈고 공버프 힐러 풍무이 넣었고 브리프에 반각이 걸려도 대신 맞아줄 깐부
우리는 깐부잖아.
물신수 데려왔습니다.
방덱 특성상 무조건 맞을 것 같아서 일부러 맞으려고 탐스의 방무가 터져도 아니 이걸 삼수로 안 잡네? 죽어도 부활하는 풍한우와 그리고 물로보는 제가 스킬을 잘못 알았습니다. 죽으면서 터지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죽어서 순간 벙쪘습니다. 풍한우 쓸 생각에 싱글벙글 하고 있었는데 그 생각만 하다가 정신을 놨나 봅니다. 비다크 빈멈에 무서워서 지피덱으로 들어갔습니다. 풍팔라에 불키 있어서 불요정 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영상에서는 폭주이지만 폭주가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여 지금은 그냥 의지 주고 치확 100 맞춘 걸로 바꿨습니다. 방덱 속성상 물속성 둘에 불안우로 들어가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고 불탱커 겸 리더로 불안우 세워두고 물늑과 물야만 포기 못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바!